안녕하십니까, 사보유튜브 재우튜브입니다. 오늘은 재우가 한번 이 장난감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블럭인데 그 이 에코백 블럭이 이렇게 숲 모형 같은 블럭이 블럭 한번 꺼내볼까요? 네, 이렇게 있는데 일단 색깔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하얀색과 화이트, 그린, 초록, 갈색, 주황, 오렌, 보라, 퍼플, 음, 옐로우, 노랑, 레드, 빨강, 연두는 연두, 파랑은 블루, 블랙은 검은, 전 검은 색깔. 이런 거 보면 수모형이에요. 막 그런 게 뭐 탕에 뭐 이렇게 이런 수모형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수모형이 나오니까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어요. 자, 이걸로 만들 수 있는 거 한번 내가 만들어 볼까요? 어, 이게 카메라가 지금 설치를 잘해야 될 텐데 잠깐만요. 여기 카메라가 지금 이렇게 물 떨어져 있으니까 자, 이제 잠깐만요. 이거 반대로 보면 얼굴 보이니까 얼굴이 안 되니까 일단 이렇게 돼 있을 거면, 자, 일단 여기서 키 제일 큰 애가 얘예요. 화이트. 이거 좀 샀어요. 인터넷이나 팔아요, 이런 거. 저는 다 인터넷에서 살 수도 있고 문방구에서 사기 때문에 그런 편이에요. 자, Yellow, yellow, yellow. 한번 만들어볼게요. 왜, 저 액자 만들어볼래요, 지금? 자, 이렇게, 이렇게 네 개종한 걸 준비하시고요. 그 길이에 맞는 걸 준비하셔야 됩니다. 근데 제 길이가 맞는 게 없다면 아주 큰 걸로 해야 됩니다. 자, 자, 큰 걸로 볼게요. 자, 오, 이렇게, 이렇게 좀 만드는데, 똑같은 길이가 맞았는지 모르겠네요. 어, 지금 잠깐만요. 이거든요. 여기다 꽂는 거겠죠? 잠시만요. 아, 이제 여러분, 여기서부터 문제입니다. 이 길이가 안 맞으니까 빼면 되나요? 여러분, 빼면 되니까 한번 빼볼게요. 잠시만요. 그러면 화면이 왜 그러죠? 됐구나. 잠시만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한 개 빼내가지고 이렇게 길이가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붙이면 되는데 몇 개가 이미 얘가 들어가는 게 맞긴 맞는데 이 안에 이거만 해볼게요. 일단 액자, 자. 네, 액자 완성! 하, 박수 박수! 이렇게 여기 사진 같은 거 넣으면 되겠네요. 만약 네가 사진이면 이렇게 사진을 깔고 영원히 간직할 수 있어요. 사진 만드는 법이 없고요. 야야야야. 사진 만드는 법, 이 액자 만드는 법도 있고요. 자, 이런 조그마한 미니팩 같은 것들은 뭘 만들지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이런 걸 그 수모형 공부를 많이 할 수 있어요. 봐봐요. 이, 이게 백모형이라고 쳐요. 백모형이죠. 이게 백모형. 백모형이 두 개가 있어요. 그럼 이백이에요. 다 합해서. 아이고, 아이고. 이게 다 이백이 된단 말이죠. 그쵸? 여기 이백이에요. 이게 이백이잖아요. 이게 이백이죠. 그쵸? 이백은 이게 백 모양 수예요. 음, 낱개는 이렇게 낱개도 너무 많은 거예요. 낱개는 한 몇 개냐? 일곱 개고요. 묶으면 일곱 개. 낱개는 한 개예요. 이렇게 한 개. 그럼 몇 개 될까요, 여러분? 몇 개? 그럼 이거 이백, 이백, 이백. 이거 몇 개라고 했죠? 잠깐만, 몇 개라고 했죠? 백칠십일, 백칠십일이 됩니다. 이거 보면 백칠십일이 된답니다. 사 분이 흘렀네요. 그럼 안녕.